할렐루야. 모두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신학특강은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 말씀을 본문으로 성령거역죄 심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사도행전 5장 1절로 11절 본문 말씀을 봉독해 올릴 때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아멘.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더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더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젊은 사람들이 일어나 시신을 싸서 메고 나가 장사하니라. 3시간쯤 지나 그의 아내가 그 일어난 일을 알지 못하고 들어오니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더니 또 너를 메어 나가리라 하니 곧 그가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러져 혼이 떠나는지라. 젊은 사람들이 들어와 죽은 자를 보고 메어다가 그의 남편 곁에 장사하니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드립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에 정말 어지럽고 힘든 가운데에 성령을 속이는 어리석은 범죄를 범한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죽음을 오늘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 거역죄를 범한, 정말 성령 모독죄를 범한, 성령 훼방죄를 범한 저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도 교회에 성령을 속이는 그런 일이 다반사이온 것을 깨닫게 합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저들에게 마귀 사탄에게 속아서 성령을 속인 일이 없도록, 그리하여 죄사함을 받을 수 없는 그러한 어리석은 범죄를 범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고 성령 거역죄를 범하지 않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지상과 천국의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 죄를 범하면 심판의 벌을 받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상과 천국의 차이점은 죄의 개념이 다를 뿐이에요. 세상 죄는 육적인 죄로서 사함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천국에서 죄는 영적인 죄로서 사함이 불가능한 죄예요. 천국의 죄는 믿지 않는 불신죄, 로마서 14장 23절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 거역죄 2절입니다. 그 다음에 성령 훼방죄 마가복음 3장 29절 말씀. 그 다음에 성령 모독죄 누가복음 12장 10절 말씀. 또 히브리서 10장 26절에 짐짓죄 등으로 성경은 천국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성령 거역죄, 성령 모독죄, 성령 훼방죄는 죄사함이 불가하다고 아예 못을 박아놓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헌물을 속여서, 우리는 교회에 나오면 헌물을 바치게 되어 있어요. 헌물을 속여서 성령 거역죄를 범할 때 베드로 사도가 지적하자 그 자리에서 즉사하여 심판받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성령 거역죄 심판입니다. 성령 거역죄 심판.
첫째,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의 범죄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먼저 외식주의의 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로 5장 1절 말씀까지 외식주의의 죄를 얘기하고 있어요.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는 진실한 믿음에서 땅을 판 게 아닙니다. 남들에게 보이고자 하는 의식에서 땅을 팔았어요. 바나바와 헌물 선행이 칭찬받자 자신도 칭찬받고자 하는 허풍 의식이 저들로 하여금 성령을 속이는 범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외식주의, 당시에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 사두개인들, 이러한 외식주의자들을 강력히 규탄하는 그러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다음 거짓, 곧 위선죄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거짓말이 다반사예요. 오늘 본문 2절에 보면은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고 했습니다. 이는 땅을 판 값 전부를 바친 것으로 거짓을 말한 성령 모독죄, 성령 거역죄, 또 성령 훼방죄를 범함으로써 죄사함이 불가한 죄를 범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지적해주고 있는 겁니다. 얼마만 땅을 팔아서 그 값을 얼마만 사도들 앞에 가져다 두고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는 공모해가지고 이게 땅판값 전부라고 사도들에게 얘기할 때에 베드로가 지적을 해줍니다. 너는 사람을 속이고 우리 사도들을 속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바로. 그러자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두 부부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성경에서 아간의 죄를 여호수아서 7장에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아간의 죄는 여호수아 7장 21절로 26절에 나오는데 훔친 성전 예물 외투 은 200세겔 금 50세겔 때문에 아간에게 속한 모든 것을 아골 골짜기에서 불태우고 돌로 쳐서 쳐 죽이고 돌무덤을 쌓았던 그런 엄청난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거짓이 위선이 얼마나 무서운가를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거짓이나 위선을 이야기하는 것이 다반사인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스스로 거짓에서 멀리 거짓의 아비가 바로 마귀 사탄이에요. 위선을 떨어서도 안 되는 것이에요. 다음 부부가 공모한 죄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는 부부로서 일심동체이나 신앙면에서 분명한 진위를 가려 죄를 멀리하는 것이 부부의 도리입니다. 그런데 이들 부부는 계획적으로 공모하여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음 사탄의 종이 된 죄예요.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사탄의 종 노릇을 하고 있어요. 사탄의 자녀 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베드로는 아나니아에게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라고 지적했습니다. 사탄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가득 채우게 되면은 성령 충만이 아니라 악령 충만이 되고 마는 겁니다. 사탄이 가득하다, 사탄이 충만하다 그 말이, 이는 죄의 근원을 말하는 거예요. 죄는 사탄이 저지르도록만 유도하는 거예요. 사탄은 범죄를 유도하고 유혹하고 거짓의 아비 노릇을 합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하반절에 바로 그러한 말씀을 주고 있지요. 에덴 동산에서 하와도 최초 범죄도 사탄의 소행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성령님을 속인 죄예요. 가장 중요한 오늘 본문 3절의 죄인 것입니다. 아나니아 삽비라는 교회 대표자 베드로를 속임은 교회를 속인 것이요, 교회를 속인 것은 교회를 세우신 성령님을 속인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범죄했다고 베드로가 지적하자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아나니아, 3시간 후에 다시 와서 거짓을 얘기하다가 다시 성령을 속인 죄로 그 삽비라도 즉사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음 두 번째로 사도 베드로의 영역 있는 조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나 목회자는요, 하나님의 친권대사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하나님의 영권에 의한 말씀 선포와 권징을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강대상에 서서 어떤 말을 한다고 그 말이 어떤 영역이 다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게 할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는 분별력 있는 영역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는 성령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를 가진 거짓 위선과 참된 진실을 부부 공모함을 적발해내는 영적인 분별력 있는 영역의 사도요 수제자였던 것입니다. 비록 많이 배우지 못한 어부 신세라 할지라도 그는 이러한 분별력을 분명히 성령과 악령을 분별할 수가 있고 또한 그 부부가 공모하는 성령을 속이는 죄를 바로 지적하자 그 영역에 영역이 미쳐서 결국은 지적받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즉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다음 베드로의 권위 있는 권징을 시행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4절은 땅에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임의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이는 재산을 팔아 예물 바치지 않는 것을 책망한 것이 아니라 다 바치지 아니하면서 다 바친 것으로 가장한 거짓 위선을 권징한 내용인 것입니다. 다음 베드로의 권징이 성령님의 역사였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베드로의 권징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연속적으로 죽어 넘어지는 것은 분명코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베드로는 자기 감정이 아닌 성령님의 명령 따라 표적과 기사를 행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아나니아 삽비라의 부분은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심판의 교훈 내용이에요. 첫째, 교회는 올바른 권징을 하라. 부부의 권징은 무조건 징계의 채찍을 들지 말고 이들에게 회개하기를 원했으나 회개하지 않았어요. 권징의 목적은 죄인이 죄를 회개하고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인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 올바로 권징을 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교훈을 던져주고 있는 것이죠. 다음 둘째, 교회를 이용해서 세상 영예를 얻지 말아라. 오늘날 많은 교회가 제2, 제3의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많이 탄생하고 있어요. 교회는 이를 철저히 차단해야 하므로 담임 목사 중심의 권징을 행하라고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 헌금하라는 거예요. 올바르게 권징하라. 세상 영예 얻지 말아라. 또 하나님께 헌금하라. 기독교에서 물질과는 모두 다 내 것이 아닙니다. 모든 물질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 바로 기독교의 물질관이에요. 내 것 가지고 하나님께 인심 쓰는 것은 죄악 중에 죄악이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 하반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랬어요. 레위기 22장 21절 하반절에도 소나 양으로 화목제 희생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열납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그랬습니다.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예물을 바쳐라 하는 얘기죠. 전도서 5장 15절 말씀을 보면은요, 공수래 공수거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이에요. 내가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내 노력으로 내 지혜로 많은 물질을 얻고 쌓아놨다 할지라도 빈손으로 올 때는 빈손으로 왔고 또 갈 때도 빈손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인생이에요. 그러나 가끔 어떤 목회자나 어떤 장로님, 내가 노력한 대가로서 이렇게 부를 축적했으니까 하는 이야기를 가끔 들어봅니다. 성경에서 나라는 존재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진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전도서 5장 15절 말씀이 시편 49편 17절 말씀에도 공수래 공수거예요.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전서 6장 7절 말씀에도 공수래 공수거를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내 노력으로 내가 무엇을 많이 만들겠다. 이것은 비성경적인 잘못된 세상 가치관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네 번째로 피로 사신 교회를 보호하는 역사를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교회는 생명의 기관이에요. 주님의 몸된 특수기관입니다. 하나님은 사탄의 역사, 인본주의를 권징하여 교회를 보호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성령 거역죄는 성령 모욕죄, 성령 훼방죄로서 죄사함이 불가능한 심판의 죄예요. 아나니아 삽비라 심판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받고 있어요. 이들 부부는 헌물을 드리고자 성령을 속임으로써 헌물을 드리고도 성령을 속임으로써 회개치 못하고 죄사함 불가의 성령 거역죄를 책망받는 즉시 즉사하는 심판을 받았더라, 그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올바로 권징하라는 거예요. 교회를 이용하여 세상 영예를 얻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를 헌금하는 원리를 깨달으라는 거예요. 교회는 주님이 피로 사서 보호하신다는 말씀을 교훈으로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성령을 속이지 않는 진실된 참성도의 삶으로 사탄의 역사를 물리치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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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